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이제 수학 삼 단원 어, 공간과 입체 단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단원은 일, 이 단원처럼 복잡한 연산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어, 학습에 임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머리는 가장 많이 쓰는 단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올 텐데, 여기 보면 선생님이 칠판에 쌓기나무를 붙여놨죠. 음, 그래서 어, 선생님 육 학년인데 왜 유치하게 쌓기나무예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 우리 육 학년 이 학기 수학 삼 단원 공간과 입체 단원의 쌓기 단원은 오 학년 때나 사 학년 때 했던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깊이 해야 되는, 어, 그런 단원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은 선생님이 지금 왼쪽에, 어, 쌓아놓은 쌓기나무, 이거 총 몇 개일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일단 눈에 보이는 것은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죠? 어, 그런데 여기 눈에 보이지 않는 한 개가 숨겨져 있다는 건 다 알죠. 그 다음에 얘가 있어야지 우리가 이 층에 이렇게 놓을 수 있으니까, 그죠? 그러면은 쌓기나무 총 다섯 개로 만들어진 걸까요? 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섯 개일 수도 있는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선생님이 왜 아닌지 한번 보여줘 볼게요. 자, 이 쌓기나무를 하나 빼고, 어? 이 쌓기나무를 이렇게 하면은, 아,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요 쌓기나무 하나가 이제는 보이게 됐죠. 그래서 다시 보니까 다섯 개가 아니고 여섯 개로 이루어진 쌓기나무였어요. 그죠? 그래서 하나가 숨겨졌을 수도 있고 숨겨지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어, 그럼 그거 어떻게 알아요? 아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선생님이 처음에 보여줬던 거 외에 이런 식으로, 자, 위에서 본 모습은 이런 모양입니다 라고 하면, 오, 대충 이게 힌트가 되어서, 아, 뒤에 하나가 숨겨져 있구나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좀 많이 하게 하는 그러한 단원이니까 계산이 없다고 해서 그냥 쉽게 생각하고 뭐 공부 안 해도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부담은 없지만은 그래도 머리를 쓰는 그런 과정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럼 우리 구체적으로 삼 단원에서 무엇을 배울지, 어, 수학책을 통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수학 삼 단원 공간과 입체 단원 도입 교과서 오십에서 오십일 쪽입니다. 공간과 입체를 알아볼까요? 그림을 살펴봅시다.
쌓기나무로 우리가 생각한 건물을 만들어 보자.
도시에 세운 건물의 모양을 그려볼까?
건물을 만드는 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해보자.
그림 속 친구들은 어떤 활동을 하고 있나요?
건물의 모양을 그리고 쌓기나무로 건물을 만들며 필요한 쌓기나무의 개수를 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공간의 물체나 입체 도형을 표현한 경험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교과서 오십에서 오십일 쪽입니다. 교과서의 그림을 보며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봅시다. 먼저 이번 단원과 관련되어 배웠던 내용을 떠올려 볼까요? 이 학년 일 학기 이 단원 여러 가지 도형에서 배웠던 내용입니다. 이 쌓기나무의 쌓은 모양을 설명해 볼까요?
일 층에는 세 개, 이 층에는 두 개의 쌓기나무를 왼쪽부터 쌓았습니다.
쌓기나무를 사용하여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고 위치나 방향을 이용하여 설명하는 활동을 하였습니다. 사 학년 일 학기 사 단원 평면 도형의 이동에서 배운 내용입니다. 도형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렸습니다. 도형은 어떤 모양이 될까요?
도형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평면 도형의 밀기와 뒤집기, 돌리기를 배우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기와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기, 돌려서 뒤집기 등의 활동을 하였습니다. 이번 단원에서 배울 내용을 살펴봅시다.
공간과 입체 단원에서는 어떤 내용을 공부하게 될까요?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오늘은 저기 보이는 공원에서 체험학습을 할 거예요.
얘들아, 저기 좀 봐. 저기에 조각공원이 있어.
우와, 멋진 조각들이 많은걸? 우리 저 공원에 가서 사진을 찍어보자. 어? 강에 오리배가 있잖아. 얘들아, 우리 같이 오리배도 타자. 좋아.
저기 있는 한옥마을은 어떻게 가야 하지?
지혜야, 무슨 고민 있어?
음, 지난번 체험학습 때 꼭 가서 보고 싶은 곳이 있었는데 어디에 있는지 찾지 못해서 결국 보지 못했어. 이번에도 그렇게 될까 봐 걱정이야.
아, 진짜? 실망했겠다.
그래서 이번에는 내가 있는 위치와 가고 싶은 곳의 위치를 잘 알아보고 가려고 해.
얘들아, 오리배 재밌었지?
응, 진짜 재미있었어.
이것 봐. 내가 오리배를 타면서 찍은 사진이야.
나도 사진을 찍었는데, 여기. 어? 같은 오리배를 타고 찍은 사진인데 사진이 비슷한 듯 다르네.
오리배가 이동하면서 위치가 변해서 그런가 봐.
음, 사진을 보고 어느 위치에서 찍은 것인지 알 수 있을까?
그건 저쪽 공원에 있는 조각의 사진을 여러 방향에서 찍어보며 살펴보자.
사진만 보고 어느 방향에서 찍었는지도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
그거 좋은 생각이야. 우리 빨리 가보자.
이번 단원에서는 공간과 입체를 배워봅시다.
교과서 왼쪽의 사진들을 하나씩 살펴봅시다. 첫 번째 사진은 어디에서 찍은 사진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높은 곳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고층 건물이나 하늘에서 찍었을 것 같습니다.
자세히 보면 일 번 사진에서는 고층 건물이 오른쪽에 있지만 큰 그림에서는 고층 건물이 왼쪽에 있습니다. 고층 건물의 방향이 왜 다른지 생각해보세요. 하늘에 드론이 두 대 있군요. 드론이 사진을 한 장씩 찍었다면 각 드론에서 찍은 사진은 어느 것일까요?
일 번 사진이 더 높은 곳에 있는 드론이 찍은 사진이고, 이 번 한옥 마을이 보이는 사진은 한옥 마을 위에 드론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첫 번째 사진은 높은 곳에 있는 드론이 우리 쪽을 바라보며 찍은 사진이기 때문에 고층 건물들이 모여있는 방향이 우리가 바라보는 쪽과 반대쪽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한옥 마을 위에서 고층 건물 쪽을 바라보며 찍은 사진입니다. 세 번째 사진인 한옥 마을 사진은 어디에서 찍은 사진일까요? 교과서의 그림에서 이 사진을 찍은 사람을 찾아볼까요?
한옥 마을 앞에서 강 건너편의 고층 건물 쪽을 보며 찍은 사진이므로 이 사람이 찍은 사진입니다.
이 번과 삼 번 사진을 비교해볼까요? 이 번 사진은 한옥 마을 위에 드론에서 찍은 사진이고 삼 번 사진은 한옥 마을 앞쪽에 있는 사람이 찍은 사진입니다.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보는 사람의 높이에 따라 보이는 모습이 다릅니다. 드론에서 찍은 이 번 사진은 한옥 마을과 다리, 강의 모습이 전체적으로 보입니다. 삼 번 사진은 한옥 마을 정면과 뒤로 고층 건물이 보입니다. 한옥 마을에 가려서 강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는 사람의 높이에 따라 같은 방향을 보더라도 보이는 모습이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진은 공원의 조각을 찍은 사진입니다. 공원에서 사진을 찍는 사람이 두 명 있습니다. 각 사진은 누가 찍은 것인지 이야기해보세요.
첫 번째 사진은 공원 아래쪽에서 하얀 건물을 보며 찍은 사진이므로 이 남학생이 찍은 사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반대쪽에서 찍은 사진으로 이 여학생이 찍은 사진입니다.
여학생이 바라보는 위치에서는 동그란 돌 조각상이 더 뒤쪽에 위치해 있으며 고층 건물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강에 오리배가 두 척 떠 있습니다. 오리배에서 일 번 방향으로 찍은 사진과 이 번 방향으로 찍은 사진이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사진이라면 각 사진은 어느 오리배에서 찍은 사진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보세요.
일 번 오리배에서 찍은 사진은 여섯 번째 사진이고 이 번 오리배에서 찍은 사진은 다섯 번째 사진입니다.
마지막으로 칠 번 사진을 그림에서 찾아볼까요? 이 사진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말해보세요.
사람들이 모여서 보고 있는 공원 안내도입니다. 공원을 위에서 본 사진으로 건물의 위치나 현재 자신 있는 위치와 방향을 찾기 쉽고 공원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위치와 방향에 따라 대상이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며 공간과 입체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수학 삼 단원에서 어떤 것을 배울지 한번 잘 살펴봤나요? 어, 그러면 우리 수학 익힘책을 통해서 이 오 학년 때까지 배운 내용들 한번 복습해보고 이제 이번 단원 다음 시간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배워볼 텐데, 삼 단원부터는 선생님이 수학 익힘책 풀이를, 어, 요 영상 끝에다가 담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영상이 끝나면은 영상을 잠깐 멈췄다가 수학 익힘책을 다 풀고 나서, 어, 바로 채점할 수 있도록 하세요. 알겠죠? 그러면은 수학 익힘책까지 풀고 채점하고 선생님이랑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학 익힘책 삼십삼 쪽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주어진 모양과 똑같이 쌓는데 필요한 쌓기나무 개수를 구해보세요. 쌓기나무 개수, 먼저 첫 번째 거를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clears throat> 일곱 개. 이렇게 일곱 개가 필요하겠네요. 첫 번째 거는 일곱 개. 두 번째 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두 번째 것도 일곱 개인가요? 네, 아니죠. 여기 삼이라고 적혀있는 쌓기나무 밑에 하나가 숨겨져 있겠죠. 그래야지 삼이 지금 이 층에 이렇게 놓여져 있을 거니까요. 그래서 지금 보이는 거 일곱 개지만은 실제로는 삼 밑에 한 개가 더 있으니까 여덟 개가 되겠습니다. 다음 이번 문제 설명을 보고 쌓은 모양을 찾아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쌓기나무로 삼 층 모양을 만들었어. 음, 그런데 가나다 전부 삼 층에 해당되니까 가도 되고 나도 되고 다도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일 층에는 쌓기나무 세 개를 기역자 모양으로 놓았어. 네, 일 층만 보면은 기역자 맞죠? 어, 나는 기역자가 안 됩니다. 모음 오와 비슷하죠. 그죠? 그리고 다는, 어, 다도 일 층만 보면은 기역자가 맞죠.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가와 다에만 해당되겠죠. 세 번째 조건, 이 층에는 쌓기나무 두 개가 면끼리 붙어 있어. 봅시다. 어, 이 층 가 붙어 있죠. 나 붙어 있죠. 다는 붙어 있지 않네요. 그래서 세 번째 조건은 가와 나만 해당되고, 마지막 네 번째 조건, 삼 층에는 쌓기나무 한 개가 왼쪽에 놓여 있어. 가, 나, 다 세 개가 모두 어, 왼쪽에 놓여 있네요. 그래서 네 번째 조건은 가, 나, 다 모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쌓기나무는 가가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답은 가. 다음 삼 번 문제, 도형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고 또 오른쪽으로 뒤집었을 때의 도형을 각각 그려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도형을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큼 돌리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뒤집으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